부산 유튜버 최기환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소식지 읽어드리고 여러분들께 행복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우산 앞페이지 여기 초몽이 보이시죠? 초몽이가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 사랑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눔 가게, 아이들이 내일을 지키는 초록우산 나눔 가게. 우리 가게의 나눔 현판은 아이들을 위한 따스한 길잡이 별입니다. 아이들의 내일을 지키는 초록우산 나눔 가게 3인방, 동명약국 노경균 후원자, 살롱A 김포 장기점 김동원 후원자, 난장다이닝 이자임 후원자를 소개합니다. 자, 후원자님들의 모습인데요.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초록우산 나눔가게. 초록우산 나눔가게는 저의 자긍심입니다. 서울 성동구 둔촌동에서 약국을 운영 중인 약사 노경균 후원자는 어려운 일들이 겹치며 힘든 시기를 보내던 중 우연히 초록우산 홍보물을 접하게 되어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는 미룰 수 없는 책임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한 후원이 자신에게 큰 자긍심을 주었고 약사로서의 역할에 대해 사회에 기여하는 또 다른 길을 열어주었다고 말합니다. 지금의 노경균 후원자는 지역사회의 건강을 지키는 일뿐 아니라 어린이를 돕는 것이라는 가치를 실현하며 나눔의 곧 삶의 에너지가 되는 길 걷고 있습니다. 시작은 어렵지만 분명 더 큰 행복을 얻게 됩니다. 작은 걸음부터 시작해보세요. 살롱의 김포 장기점 대표원장 김동원 후원자. 김동원 후원자는 미용실을 운영하며 지역사회에 기여해야 한다는 생각을 늘 품고 있던 중 결식아동 지원사업에 공감하면서 초록우산과의 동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초록우산 나눔가게를 통해 직원과 고객들이 우리 가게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고 함께 좋은 일을 만들어가는 공간이라는 인식이 생기면서 살롱의 분위기가 한층 따뜻해졌다고 말합니다. 김동원 후원자는 앞으로도 지역과 아이들을 생각하는 가게의 메시지로 나눔을 통한 행복이 확산되길 바랍니다.
나눔은 나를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하기 바랍니다. 난장다인 대표 이자임 후원자. 이자임 후원자는 어릴 적 엄마의 정성 가득한 음식을 먹으며 느꼈던 행복을 더 많은 사람과 나누고자 어머니와 함께 가정식 식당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후원금이 아이들에게 제대로 전달될지 의구심이 많았지만 사례 아동을 통해 투명하게 사용되는 것을 보고 신뢰감이 생겨 나눔 가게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이자임 후원자는 고객들이 가게를 나눔을 실천하는 공간으로 여겨 자주 찾거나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어 긍정적인 기운을 얻고 보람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눔 가게의 현판이 또 다른 나눔의 좋은 시작점이 되길 희망합니다. 이 세 분 후원자님들의 멋진 후원 그리고 멋진 후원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세 분의 멋진 꿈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후원자님 화이팅입니다. 초록우산재단 화이팅입니다.